오늘 오후에 매입했던 차량이 지금 막 저희 주차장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. 이 녀석은 사고차, 전손차 이력에다가 지금 사고가 있습니다. 사고가 있어서 차 주님께서 제 유튜브를 보고 지금 차량 매매를 해서 제가 지금 인천에 올려 보냈습니다. 어때요, 사장님?
차 괜찮아요.
차 괜찮아요? 엔진 미션 뭐 문제 없고?
뭐 제 전문가가 아니라 뭐 구체적으로 말씀을 못 드리겠죠.
예.
예.
CLS 200입니다. CLS 200이고 CDI 디젤, CLA 200 CDI 디젤 차량입니다. 2014년이고요. 이제 이 녀석은 내일 오전에 말소를 하고 그 다음에 수출 선적을 진행합니다. 트렁크가 지금 이쪽 부분에 데미지가 있어서 잘 안 열리네요. 이 녀석은 지금 엔진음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. 그렇다고 해서 뭐 엔진이 데미지가 있거나 고장이 난 경우는 아닐 것 같습니다. 지금 바이어가 차를 검수하고 있습니다. 뭐 이 녀석은 전손 이력 있어서 뭐 사고에 대한 면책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차량 기사님, 제가 가까이로 모셔 드릴게요. 처음에 우려했던 것보다는 차량 상태가 그나마 양호한 것 같습니다. 백판넬 한번 볼까요? 백판넬 전손 이력이 있어서 어느 부분에 사고가 있는지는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내부 한번 보시겠습니다. 내부야 뭐 내비게이션 정도, 열선 정도. 벤츠차가 요즘 나오는 벤츠차는 옵션이 좋지만 뭐 한 10년 전 건 옵션이 현대 기아차보다 오히려 못하는 것 같아요. 프리미엄 브랜드인데도 현대 기아차가 프리미엄 존으로 등극한 것도 옵션이 화려하고 디자인이 좋기 때문입니다. 벤츠, BMW, 렉서스, 토요타, 아우디 수출문의 언제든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